안녕하세요, 프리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전세가가 매매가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부동산 관련 공부를 하다 보면 전세가와 매매가가 가지는 의미에 대해 배웁니다. 전세가는 실거주 가치를 나타내고 매매가는 실거주 가치에다가 가수요 또는 투자 소요를 합친 가치로 설명하는데요. 매매가에 전세가가 포함되기 때문에 전세가격 하락에 따른 매매가격 하락과 전세가격 상승에 따른 매매가가 상승하는 연관성을 보입니다. 특히 전세가는 매매가의 하방 경직성을 띠고 있어 매매가 하락을 방어해주는데요. 만약 전세가가 하락하게 되면 매매가도 밑으로 하락룸이 발생하면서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실제 과거 시장에서 전세가와 매매가가 얼마나 연관성을 보였는지 데이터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검증을 위해 매매와 전세 데이터를 한국부동산원과 KB부동산원에서 얻었습니다. 한국부동산에서 얻은 2003년 11월부터 2022년 10월까지의 서울의 월간 매매와 전세지수입니다. 해당 자료는 20년 동안 매매지수, 전세지수, 매매지수 증감과 전세지수 증감을 보여줍니다. 이 기간 동안 매매와 전세가 동반 상승 기간을 빨간색으로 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매매와 전세가 동반 하락한 기간을 파란색으로 표시하였습니다. 보시면 상당 기간 매매와 전세가가 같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228개월 중 매매와 전세가 동반 상승 기간은 141개월이고 동반 하락 기간은 39개월입니다. 비율로 계산하면 각 61.8%와 17.1%이고 매매와 전세 연관성은 78.9%입니다. 다음은 KB부동산에서 얻은 1986년 1월부터 2022년 10월까지 서울의 월간 매매와 전세지수입니다. 해당 자료는 36년 동안 매매지수, 전세지수, 매매지수 증감과 전세지수 증감을 보여줍니다. 앞선 데이터와 동일하게 매매와 전세가 동반 상승한 기간을 빨간색으로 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매매와 전세가 동반 하락한 기간을 파란색으로 표시하였습니다. 442개월 중 매매와 전세가 동반 상승 기간은 242개월이고 동반 하락한 기간은 80개월입니다. 비율로 계산하면 각 54.8%와 18.1%이고 매매와 전세 연관성은 72.9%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검증을 통해 실제 매매가와 전세가가 상당 기간 동안 같이 움직이는 것을 알았습니다. 요즘같이 부동산 침체 기간에 추가적인 전세가 하락으로 매매가가 같이 하락할 가능성이 70% 이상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요.
또한 전체 기간 중 60% 이상 전세가와 매매가가 상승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부동산 투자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지금처럼 전세가가 하락하는 시기에 역전세를 이용한 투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